자, 게임을 시작하자! 페가수스, 이 듀얼 내가 제압하겠다!
유희군, 천년의 눈에 힘이 있는 한 절 이길 수 없어요.
듀얼!
듀얼, 제가 할 차례입니다. 저의 세계에 당신을 초대하죠. 툰월드! 카드를 엎어두겠습니다. 제 차례는 끝이에요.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수중의 패서 마법 발동! 수중의 패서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지금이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수중의 패서 마법 발동! 수중의 패서 마법 발동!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부탁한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으악! 천하의 내가!
차례를 마치겠다.
여기까지는 이미 꿰뚫어보고 있었어요. 제 차례예요. 드로우! 엎어둔 카드를 열겠습니다. 속공 마법을 발동하겠어요. 제 몬스터를 보여드리죠. 몬스터를 융합 소환하겠습니다. 속공 마법을 발동하겠어요. 악마성의 페이지에서 나오세요. 툰데몬! 차례를 넘기겠어요.
좋았어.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 마법 발동! 수중의 패서 마법 발동! 수중의 패서 마법 발동! 난 굳게 믿는다. 앞으로도 친구들과 함께 걸어갈 빛나는 미래를! 나에게 힘을 다오! Legend of Heart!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나와라! 전설의 기사 티마이오스!
우리의 유대감을 하나로 모은 힘이 지금 이 순간 새로운 미래를 연다! 무한을 뛰어넘는 힘을 얻어라! 합신룡 티마이오스! 배틀이다! 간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전설의 기사 티마이오스! 지금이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전설의 기사 티마이오스로 공격! 정의의 검!
믿을 수가 없군요. 친구들의 마음이 똘똘 뭉쳐서 내 천년의 눈을 거부하다니!
네 마음이 똑똑히 느껴졌어. 멋진 듀얼이었다.